DX정보의성지 아직도 모르세요? 안녕하세요. 신축년 새해 벽두부터 LG CNS에 기쁜 일이 생겼는데요. 초의 해지만 다들 바쁘실 테니 빨리 말씀드릴게요. LG CNS 블로그 Creative and Smart 다들 아시죠? IT 핵인싸라면 모두 알고 있는 IT 전문 블로그. 생생한 디지털 전환 사례, IT 트렌드 등 다양한 콘텐츠로 DX 정보의 성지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드디어 누적 방문자 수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2012년 오픈 후 26초마다 한 명씩 방문했다는 얘기, IT 전문 블로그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인기 인정? 인정. LG CNS 블로그는 매주 5회 콘텐츠를 발행하는데요. 특히 LG CNS 전문가가 직접 전하는 DX 적용 사례는 LG CNS 블로그의 킬러 콘텐츠예요. 3조 원 규모 세종 스마트시티 사업을 주도하는 스마트 SOC 담당, 클라우드 전환과 컨설팅을 맡고 있는 클라우드 전략그룹, 인공지능 영어학습 프로그램 AI 튜터를 개발한 디지털 마케팅 신사업 담당 등 시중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DX 실전 엑기스가 듬뿍, DX 정보의 성지라는 평가 충분히 받을만 하죠? 그냥 여기서 끝내면 무척 섭섭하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방문자 1000만 명 돌파 기념 이벤트! 가장 인상 깊은 콘텐츠 5개를 선정해 응모하면 추첨을 통해 LG전자 그램, LG전자 시네빔, 커피 쿠폰 등 빵빵한 선물까지. 자세한 응모 방법은 영상 하단에 설명글을 참고하세요. 블로그 이벤트 응모하고 LG CNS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IT 핵인싸 인증 끝! 그럼 다음에도 만나요. 안녕!